야, 멋지다.
예쁘지? 비료도 안 썼는데 이렇게 잘 열릴 수가 있을까요? 이걸로 파스타를 해 먹으면 참 맛있겠죠? 풀을 이렇게 가져왔고요. 이제 여기에다가 텃밭을 만들 생각입니다. 나타 선생님 설명 한번 해주시죠.
이거 맞네 이게.
맞아요. 차줾 씨 말이 맞습니다.
아, 요게 있어요, 요게.
와,
이 풀을 이용해서 여기 덮어서 이제 밭을 만들 거예요.
와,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 자, 일하자.
이게 지금
따박따박 받는 혼자 사는 남자들이 거의 그잖아. 기숙사 산다는 거.
저는 심었습니다.
이렇게 아름다운 텃밭이 완성됐군요.
네.
나와?
나오고 있어.
내가 갖다 놓을게. 이거 어차피 해야 되잖아. 우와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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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이렇게 뿌리면 된다, 이렇게. 이거 참 쉬운데 이거? 그냥.
근데 구멍에서.
아, 그래?